내가 죽은 지 벌써 내가 죽은 지 벌써 많은 시간이 흘렀다. 아이고, 그 김, 그 김사장, 김사장이냐 뭐냐?
김 박사입니다.
김무덤!
아유, 사무덤.
오늘 또 설날인데 우리 어 우리 애들이 좀 밥 차려주는 거 처먹어야지.
그렇지. 이날이 또 그 배따시 배따다시하게 먹어줘야지 또 오늘도.
내가 일찍 왔어. 아, 오늘 뭐 무슨 전 해올라나 모르겠네.
아, 그 작년에 온 그 동그랑땡 맛이 없었어. 아,
여기 작년에 찾아오긴 했어?
아, 참 재작년이지.
여기 묘 어디 갔어?
아, <laughs> 재개발 들어갔냐?
<laughs>
땅값이 올라가지고 여기다가 건물 짓느냐? 야, 참.
아, 그래요? 그거 옷 어디서 샀어?
아,
천국마트?
아 이거 아이 그 거기서 샀어 거기. 에이비씨 마트.
<laughs> 난 이게 뭔 줄 알아? 요게 요즘 그 최신 유행 스타일 아니여.
아, 나 봤어 봤어 그 뭐 깨비 아니야 깨비?
이게 그 It's beautiful life 나랑 있을게. 뭔지 알지?
와우.
너와 함께한 시간 모두 눈부셨다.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laughs> 도깨비 사망.
칼 좀 주셨을까?
아들아, 여기가 어딘지 알겠냐?
아따 그 어 왔나 보다.
네, 아빠 왜요? 아, 아빠
여기가
왔다 왔다.
근데 차 좀 바꾸면 안 돼요.
어디냐?
바퀴 다 터져가지고 이게 뭐야?
아유, 아, 여기 우리 조상님 묘가 저기였나?
박래미 아빠야.
아빠.
아들아, 우리 조상 묘가 어디 있더라?
네, 어, 왜요?
여기 새끼야 여기!
여기 딱 여기 딱 봐도 무덤 하나밖에 없잖아요. 아, 아빠 눈 멀었어요?
아, 이게 무덤이야?
김씨 일로와! 밥 같이 먹어.
아이고, 이 집 자식은 누구길래 무덤, 아, 내가 자식이구나.
어.
근데 내 무덤에 이거 벽돌이랑 콘크리트 뭐예요?
아, 참. 아, 아들아, 여기 묘 왔으니까 어디 보자.
네.
아까 그 남은 음식물 찌꺼기 있지? 그거 빨리 뿌려. 어, 그 씹다 뱉은 술도 이렇게 뿌리고 빨리 대충 하고 가자.
아니 이런 샹놈
아유,
많이 드세요.
새끼들이.
빨리 가자. 야, 우리 설날인데 이렇게 시간을 낭비해야 되니?
아따 이놈의 자식들이.
김씨 저기 옆에 있는 벽돌 하나 들어.
아, 참. 전통이 참.
와, 다 안 되겠구만 이 친구들.
여기 그 아빠 우리 풀, 풀 깎으려고 제초기 가져왔는데 그거 쓸, 쓸 필요 없겠는데요?
어차피 아, 맞아 맞아. 아, 제초기 필요 없어. 그냥 태워버려. 제초기 필요 없는겨. 그냥 이렇게 태우면 잡초 다 사라져. 어때? 아빠 짱이지?
아니, 자네 후손들은 왜 저런가?
아, 아빠 이게, 이게 화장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어?
그래도
봐봐, 이 아빠 봐봐.
화장하는 거예요?
제초기, 아, 제초기도 아.
내, 내 후손들은 이렇게 찾아오긴 하듯이 자네 후손들은 찾아오긴 하나?
예.
어디 보자.
내, 내 후손들은 한국을 떴네.
<laughs>
여기 십 년 된 또 이렇게 노 한 개씩 떨어뜨려놔.
아빠.
어휴.
아빠. 이분이 할아버지예요?
어, 아들아.
증조 할아, 할아버지 뭐예요?
그러니까 어, 내 아빠니까 너한테 할아버지인데 일단 벽돌부터 놓자.
아.
야, 이 샹놈 새끼들아!
네.
어, 벽돌 계속 놔 이렇게.
아빠 뭐 이상한 소리 안 들려요?
아, 우리가 이렇게 묘를 만들었어. 이렇게 벽돌로 해가지고. 자, 한 번 더.
뭐 이상한 소리 안 들리냐고요?
아니, 이, 이 아들내미가 아니 이 아빠한테 참교육 좀 당해봐야겠어?
야, 이 샹놈 새끼들아!
잠깐만, 무슨 안 들려?
아빠 방금 방금 또 들렸는데 어디서? 뭐 이 장놈 새끼들아 하면서 막 아니
아, 몰라. 엎드려. 저기 저기 벽대 벽대 엎드려. 벽대 빨리 한 대 맞고 시작.
김씨,
아빠 아빠 안 들려요?
어?
한번 현실 세계 가야겠어.
몰라 몰라.
아이, 안 되겠다.
저기 벽 뛰어.
들어가자.
이
뒤돌아.
현실 세계 갔다 오자.
갔다 오자. 아, 아, 참.
아, 이거.
벽돌로 찍지 말어.
아, 이 또 자손을 때리는 게 아프구만.
마!
응?
마, 박남!
어, 누구세요? 누, 누구세요?
누구세요?
마, 이 새끼야, 내가 네 증조 할애비다, 이 새끼야.
어!
뭐, 뭐야?
어!
<laughs>
어, 어.
<laughs> 누,
여,
옆에 이 할아버지는 왜
어?
뭐야?
죽었어요?
김씨, 김씨!
누, 누구, 누구세요?
아따, 이분 두 번 죽었네.
누구, 누구세요?
내가 네 할애비의 할애비다, 이놈 새끼야.
아, 우리 할아버지가 흑인이야?
아빠 여
그래, 이 새끼야.
아니!
아유, 샹.
아, 아, 난, 난, 아빠, 아빠, 할아버지 저는 왜?
아유, 샹. 말 나와. 니네 안 죽은 거 알아. 엄살 부리지 말어. 어디서 엄살을 부리고 있어, 이 샹놈의 새끼들이.
아들아, 이, 이럴 때 죽은 척 하는 거야. 아까 우리 타고 간 차 알지? 타고 왔던 차 타고 빨리 도망치는 거야. 저 사람들 귀신이라서 차를 못 타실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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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들아, 아들아, 빨리 빨리.
김 박사님이 출발하셨습니다.
아빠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차 타러.
어.
일로 와, 이 샹놈의 새끼들아.
아들아, 우리 우리 고추된 것 같다.
일로 와.
아빠, 아빠 이게 말로만 듣던 폴터가이스트 현장이에요?
아따, 거기 그 우리 망나니 아니여.
아따, 이거 새끼들 마.
칼 들어, 칼 들어.
야, 니네 어느, 어느 시대 때 사람이야, 마.
아들아, 이게 무슨 상황이니?
마, 내 때는 그, 마, 태종이랑 마, 소주 한잔 하고, 어?
마, 태종이랑 문단세랑 마 아나.
아이, 아이 아저씨, 조선시대 사람인데 왜 머리가 그렇게 생겼어요?
마, 문, 문단이랑 마, 삼겹살하고, 마,
조선시대
태종 때는 문,
거의,
사람인데 머리가 그렇게 생겼네?
마 우리 다 먹었어 임마.
야, 천국에도 리차드 헤어 있어, 마.
<laughs>
아니, 조선시대 사람인데 어떻게?
이 헤어스타일은 일제시대 때 헤어스타일 아니에요?
처형시켜.
조선시대 사람인데 왜 문, 뭐 문신이 있어요?
처형시켜.
아, 잠깐.
등, 등대.
등대.
아, 아, 난
난
일로 와!
왜?
모르겠다.
아들 먼저 죽여.
난 모르겠다.
아!
난 모르겠다.
일로 와봐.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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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빠, 잠깐만.
일로 와봐.
아빠, 잠깐만.
뭘 아빠야? 네 큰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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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라니까.
아, 생긴 거 흑인같이 생겨가지고. 아, 잠깐만.
<laughs> 앞으로 무덤 관리 잘하세요.
<laughs> 잠깐.
알겠죠?
네, 아빠. 아야, 아빠 아니지.
와우 와우 와우. 사실은 꿈이었다.
어, 배달 왔다.
<laughs>
<laughs>
아까 치킨 시킨 거 지금 배달 온 거?
배달이요.
<laughs> 배달이요.
배달이요. 배달이요.
와!
아따, 벌써 이천십팔 년이요. 이천십팔 년 설날이요. 옆집. 오늘도 왔구먼.
아, 벌써? 그렇지, 설날이요 또.
작년에는 이 아들 새끼들이 그 뭐 내 거기 무덤에다가 벽돌만 깔고 뭐 음식물 찌끄레기만 가져왔지만 내가 그때 혼냈으니까 뭔가 제대로 발전을 했을겨. 어, 왔네.
아, 다 왔어요.
그래. 우리가 비록 작년에는 그지.
제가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야, 다 우리 아들들 차들도 바꿨어.
우리가 작년에 너무 조상에 대한 예가 부족했다.
이야,
그래. 우리가 차려온
잠깐만. 아버지, 그 요즘 디지털 시대니까.
우리가 차려온 술
네.
일단 술부터 한번 뿌리고, 아, 술을 이렇게 따르고.
저
자, 아들아.
음식은 제가 올릴게요.
아, 다 많이 발전했어요.
그래.
그죠?
요즘 디지털 시대니까 이 어, 전, 전이라든가 이거 사진으로 대체하고.
그렇게 하고 절 한번 하자.
이 샹놈의 새끼를 봤나 저거.
아들아, 이 앞에 서봐라.
이런 뭘 주는겨 지금?
이 아빠가 이렇게 서 있어봐라. 절을 할 땐 말이야 이렇게. 어, 잠깐만. 아니, 아들아, 잠깐만.
뭐 주먹 다짐
아, 아빠 뭐 한 거야,
다시 다시
하는겨?
아빠.
뒤보고 있어라. 절을 해야겠지. 자, 절하자. 민족에 대한 예.
네네.
그렇지.
<laughs> 오,
<laughs> 어, 저랬네, 저랬네. 자, 민족에 대한 예.
어, 이제 나도 절을 해야 되는데, 아, 누가 뒤에서 쳐줬으면 좋겠구나.
민족에 대한 예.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네. <laughs>
저도 저도 절할래요.
아, 예, 절, 절. 나한테 절야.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내 무덤을 봐야지.
절하세요. 어.
절. 뭐야, 절 안 하. <laughs> 자.
그러고 누웠어.
아따, 내 무덤 이제 잘 관리되는구먼. 음, 우리 조상, 우리 조상, 다른 조상분들도 이거 보면서 흡족해 하실겨. 안 그래요, 김씨? 김씨!
이천십팔 년인데 내 아들들은 왜 안 와?
<laughs> 그 아들들 한국 떴다 하지 않았어?
어? 아니 그래도 좀 이 년에 한 번씩은 와야 될 거 아이가?
그 자네 묘가 여기 밑에 있나, 여기?
아, 그런가?
이 밑쯤이었지?
그렇지. 여기 한 지하 한 삼십 미터쯤에 있을겨.
아, 지하 삼십, 거기 안반수 아니야? <laughs> 거기 스메크르든지. 뭐라고?
그래서 지금 내, 내 거 지금 어 저기 한강 가 있어 완전. 내 뼈들.
그래요, 그래요. 아무튼 아따, 여러분들도 날이 좋든 날이 좋지 않았든 <laughs> 날이 좋든 날이 좋지 않든 뭐 여러분들 새해 복도 많이 받고 다들 차례 잘 뭐야? <laughs> 차례 잘 지내고 새해 복들 많이 받아요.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 김씨 할 말이시죠?
저 구독자 만 명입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빠삭.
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봅.
비두비두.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
제가 일 등 하겠습니다. 아, 길 막지 마!
간다 저번 받아라!
야, 아!
점프.
아, 옛날에.
갑니다.
오케이.
아니.